어, 나쁜 징조를 무시하면 얼마나 위험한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무시하면 안 돼.
제가 종종 홍콩으로 출장을 가는데 어느 날 홍콩에 사는 중년 한국 여자분이 소개를 받았다면서 만나게 됐어요.
네.
여자는 외동 아들이 취직을 했다면서 앞으로 잘 풀릴 것 같냐고 제게 아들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런데 사진을 보는 순간 몸이 물에 젖는 듯 축축하고 무겁게 가라앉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뭐가 있어요.
아무래도 아들에게 큰 탈이 날 것 같아서 사진을 받아서 봤어요. 그런데 아들이 딱 삼재더라고요.
아.
특히 수재가 네 개가 껴 있어서 물가에서 큰 사고가 날 징조가 보였어요.
수재가 네 개.
그래서 여자에게 아드님 삼재니 절대 물가 근처에는 못 가게 하세요. 신승당부를 했죠. 또 액운을 막아주는 부적을 써주고 꼭 갖고 다니라고 했어요.
음.
가, 가는 사람 있어요.
간다니까. 무시하.
가지. 그리고 몇 달 후 여자에게 전화가 왔는데 받자마자 우리 아들이 괴물처럼 변했어요. 그러면서 집으로 와서 도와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괴물?
괴물?
엄마. 무서워.
목소리에서 다급함이 느껴져서 직접 홍콩에 다시 갔죠. 공항에 내리자마자 알려준 주소를 따라 곧장 집으로 향했어요. 집 앞에 붉은 등롱이 매달려 있는데 불이 깜빡깜빡하고 음산한 기운을 내뿜고 있는 거예요.
벌써 음기가 도는 거야.
싸늘하다.
남편이 홍콩 사람이라 이 집에도 제당이 있었는데 향 연기가 이태롭게 흔들리고 냄새도 불쾌하게 나더라고요. 딱 보니 집에 안 좋은 것들이 잔뜩 들어온 것 같았어요.
부정이 들었지.
음.
그 순간 방문 하나가 쿵쾅쿵쾅 미친 듯이 흔들리는 거예요.
어, 그 안에 귀신이 있나?
안에서 누가 문을 부수고 나올 듯한 기세였죠. 여자는 울먹이며 큰 사달 나겠다고 싶어 아들을 잠시 방에 가뒀다면서 이야기를 털어놨어요.
어머, 어머.
아,
아, 생각보다 더 무서운데, 이거?
아들이 아들이 어. 그러니까.
아들이 이상해지기 시작한 건 신입사원 워크숍에 갔을 때부터였대요. 워크숍 첫날 저녁에 아들 동료에게 전화가 왔는데 아들이 갑자기 기절을 해서 병원에 입원했다고 하더래요.
아, 왜 기절했지?
너무 놀라서 병원에 갔는데 몇 시간 뒤 겨우 눈을 뜬 아들은 허공을 가리키며 저 사람을 쫓아내라고 괴성을 질렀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순둥이였던 아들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대요.
아이고.
어느 날 아침 출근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아들이 방에서 나오질 않더래요. 그래서 깨우려고 문을 열고 들어가 봤는데 순간 여자는 깜짝 놀랐대요.
왜?
왜?
침대 위에 알몸이나 다름없는 여자 둘을 양쪽에 끼고 아들이 늘어져 자고 있었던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진짜?
꿈이 아니라?
웬일이야?
기겁한 여자가 이게 도대체 뭐야! 하고 소리를 지르니까 여자들은 도망을 쳤고 아들은 어제 클럽에서 만났어. 이쁘길래 데려왔지 뭐 그랬다는 거예요.
아유.
어머머, 어머머.
아니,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집에?
아니, 하나도 아니고 둘을?
어, 어.
좀 잘생겼었나 봐.
아들은 날이 갈수록 여자를 끼고 술만 먹으면서 망나니처럼 지냈고,
아니, 정신이 나갔네. 정말 망나니가 됐네.
그리고 이것만 문제가 아니라 아들은 기괴한 행동도 했어요. 하루는 아들 방문에 수십 개의 면도칼이 박혀있는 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이게 뭐지 싶었는데 그러다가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대요. 아들이 면도칼을 입안에 넣고 퇴퇴 뱉어내고 있었대요.
어머.
무섭다, 이거.
젓가락에
아, 너무 아프겠다.
여자가 말려서 겨우 진정을 시켰는데 다음날 아들은 아무 기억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귀신 씌인 거야.
진짜 자기가 해놓은 게 아니구나.
씌인 거야.
자기가 한 게 아니지.
하지만 이후 아들과 아들이 하지만 이후 아들이 눈빛과 말투가 무섭게 바뀌더니 회사에서 상사에게 주먹을 휘둘러 잘렸대요.
귀신이야.
그때 신랑 할아버지께서 가지 말라는 물가엔 왜 가? 못된 것들을 줄줄이 달고 왔어 하고 화를 내셨어요. 얼른 퇴마를 해야 할 것 같아 아들 방에 들어갔는데 눈이 완전히 뒤집힌 아들이 있더라고요. 그 주변에 험상궂은 남자 귀신들이 우글우글 몰려 있었는데 붉은 눈을 번뜩거리는 새끼부터 면도칼을 물고 있는 귀신까지 섬뜩했어요.
아, 어떡해.
불행이다, 불행.
그래서 이상했구나.
왜 아들이 이런 행동을 보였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바로 준비해간 탑과 소금을 뿌리고 퇴마경을 읽었죠. 그랬더니 아들이 소리를 지르면 저를 할퀴고 달려들었어요.
엄마 웬일이야?
아이고.
하지만 저는 멈추지 않고 퇴마를 진행했고 아들이 온몸에 부적도 붙였어요. 힘겹게 귀신을 다 걷어내니까 아들은 쓰러져 잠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몇 시간 후에 아들이 맑은 눈빛으로 일어났어요. 잘 잤다고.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어,
빠져나간 거. 빠져나간.
진정된 아들에게 묻자 아들은 숙소에만 있으려고 했는데 동기들이 졸라서 어쩔 수 없이 해변에 나갔대요. 그러면서 부적도 깜빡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해변에 앉아 술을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가 눈앞이 확 어두워지더니 정신을 잃었대요. 그 뒤로 뭔가 홀린 것처럼 이상했다고 하더라고요. 역시나 그때 아들 몸에 귀신이 들었던 것 같아요.
물가에는 쉰 거지.
나중에 알고 보니 아들이 갔던 해변에서 조폭들끼리 싸움이 있었는데 여럿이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야, 센 귀신이다, 진짜.
그랬네.
그래서 면도칼을 물고 있었구나.
그래서 면도칼. 어.
아유, 무서워. 모자는 가끔 안부 전화 주시는데 아들은 좋은 곳에 다시 취직해서 회사 생활 잘하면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세요.
어, 징조를 무시하면 안 되겠다.
근데 진짜 역대급 사연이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좀 센 귀신을 만난 것 같아요.
와.
아.
그러니까요.
뜯기고 막, 막 칼에 막 찍히고 막 진짜 그랬어요.
그러니까 울트라야, 울트라.
근데 귀신은 힘이 너무 세, 진짜. 한 번 딱 달라붙으면 여럿이 막 잡아떼야 돼.
맞아.
그러니까 조폭 귀신이니까 얼마나 힘이 더 셌겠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이제 굿하고 하실 때 들어오면 어떤 귀신에 따라서 막 힘도 세지고 막 그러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수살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선생님들이 허리에 밧줄을 메고도 그 밧줄을 바위에다 걸고 법사님이나 남자 거사님들이
어.
잡아당겨야지.
잡아당겨도 끌려 들어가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몇 년 전에는 넉거지 하시다가 선생님이 돌아가신 경우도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붉은 등롱이 깜빡이고 향 냄새가 불쾌했다는 거는 또 어떤 징조예요?
그건 나쁜 징조이죠.
어,
부정한 기운이나 강한 귀신이 그곳에 머물고 있다는 징조로 볼 수 있어요. 붉은 등은 원래 잡귀를 막고 길한 기운을 부르는 용도로 쓰이는데 그 등불이 깜빡이는 건 방해를 받고 있다는 의미거든요.
아.
또한 신령을 모시는 도구인 향, 연기나 불쾌했다는 건 귀신이나 음기가 강하게 깔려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어요.
어,
우리가 왜 귀치라는 게 있잖아요. 귀신한테 난 냄새가 있어요. 향도 향의 고유의 냄새가 아닌 썩은 냄새나 불쾌한 냄새가 났다라는 건 그 공간에 악기잡기들이 이미 습이 돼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네.
그래요. 근데 아들이 삼재라 물을 조심했어야 했잖아요.
네네.
그럼 삼재에는 물만 조심하면 되는 건가요?
아, 아니죠.
삼재는 특정상 띠에 따라 물, 불, 바람에 의한 재난이 드는 시기를 말하는데요. 아들의 경우에는 물이 재난인 수재가 네 개나 들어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물을 조심해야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불이 재난이 화재가 들어오는 경우는 불을 다루는 일을 할 때나 전기 관련 사고를 조심해야 하고, 바람이 재난의 풍계가 들어온 경우는 강한 바람이나 기상변화로 인한 피해를 조심해야 합니다.
배 타시는 분들은 풍재가 유- 예, 조심해야 돼요.
맞아요.
또 재물이 빠져나가고 물건을 잃어버릴 수도 있어서 조심해야 해요.
네.
네.